남과 비교하지 말고 당신만의 시간대로 멋있게 피어나는 법. 느려도 괜찮다. 돌아가도 좋다. 잠시 쉬어도 된다. 주저앉지만 마라. 결국 이기는 사람은 계속 밀고 나가는 사람이다. 계속 나아가라. 당신은 이미 잘 가고 있다. 당신은 지금 당신의 시간대에 있다. 언젠가 또 흔들린다면 이 말을 다시 꺼내어 기억하자. 나는 나의 시간을 잘 걷고 있다. 남의 시계에 나를 맞추느라 지친 이들에게 다시 나의 시간으로 돌아오는 방법을 알려준다. 지금 흔들리고 있는 건 능력이 아닌 감정이다. 우리는 자꾸 시계를 남에게 맞추려 한다. 괜히 불안하고 내가 틀린 것 같고 뭔가 놓친 것 같다. 누군가는 앞서 달리고 있고 누군가는 이미 도착한 것처럼 보인다. 하지만 인생은 누가 더 빠른가의 경주가 아니다. 누가 더 멀리 가는가의 여정이다. 어떤 꽃은 봄에 피고 어떤 꽃은 여름에 피고 또 어떤 꽃은 늦가을에 핀다. 하지만 모두 충분히 아름답다. 각자의 시간은 달라도 아름답다. 비교는 조급함을 만들고 조급함은 방향을 잃게 만든다. 당신의 시계는 당신만의 리듬으로 흘러야 한다.